이렇게 길게 생긴 갤로퍼들은 보통 승용차입니다. 승용 갤로퍼 오 인승, 칠 인승, 구 인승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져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닐 수도 있습니다. 음, 제 차는 이 인승 쿠페입니다. 자, 이렇게 생긴 갤로퍼들은 검사를 어떻게 받을까, 왜 운전석 조수석밖에 안 달려있냐, 다 뗐냐, 뭐 이런 질문들을 많이 받긴 했는데 어 아닙니다. 원래부터 제 차는 운전석과 조수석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차박을 제작해서 넣었습니다. 캠핑카 구조 변경도 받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보면 캠핑카 구조 변경을 받을 필요가 없었던 거죠. 원래 운전석, 조수석밖에 없었으니까. 제가 검사 합격을 하기 위해서 해야 되는 거는 운전석과 짐칸을 구분하는 격벽이 있어요. 그거 격벽 설치를 해줘야 되고, 자전거 캐리어를 장착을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검사 때는 이걸 제거하고 스페어 타이어 커버를 장착을 해야 됩니다. 이 자동차 검사하는 영상을 제가 재밌게 촬영을 하고 싶은데 오랜만에 유튜브 촬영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삼각대 하나도 없더라고요. 근데 급하게 촬영할 거니까 삼각대를 급하게 구해야겠죠. 다이소. 아이스 아메리카노 못 참지. 스탠리 스타벅스. 커피는 더벤티. 이거 여기에 부어서 먹으면 얼음이 거의 안 녹아요. 이게 개꿀이거든. 여름에 하나씩 스탠리 합시다. 스탠리. 이런 식으로 하면 끝입니다. 차박을 제거하지 않고 이렇게 격벽이 장착 가능하게 제가 만들었습니다. 나쁘지 않죠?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도 장착을 했기 때문에 검사가 아마 가능할 듯 합니다. 이제 검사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사 결과는 불합격입니다. 부적합. lpg 차량인데 배출가스에서 걸렸습니다. 불완전 연소가 심하다고 하더라고요. 지금은 수리 중에 있으며 조만간 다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결론, 올드카는 웬만하면 타지 말자.